안녕하세요, 동네원장입니다. 오늘 앞전에 댄디컷 잘랐는데요. 머리가 옆에가 많이 뜨는 머리라서 옆머리는 매직, 다운 매직을 하고 윗머리는 그냥 볼륨만 살리는 한 바퀴 반 마는 그런 볼륨펌을 할 겁니다. 지금 옆에 지금 바르는 거는 매직약이고요.
옆통수 위에까지, 조금 위에까지 약을 발라서 볼륨 매직을 해줘야 결과가 예쁜 라인이 나옵니다. 볼륨펌을 한다고 했는데 밑에 매직약을 먼저 바르는 이유는 위에 winding 하기 전에 밑에 매직 연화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기 위해서 밑에 약을 먼저 바르는 겁니다. 자, 위에 그리고 나서 위에 winding을 할 때 winding 하는 시간이 뭐 10분 15분 되겠죠? 그러면 옆에 연화 타이밍은 계속 지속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로드 다 하고 나서 중화까지 다 하고 나서 밑에는 중화를 안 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포인트예요. 중화 또 7분 보면 로드 방치 시간, 로드 마는 시간, 위에 로드 아웃 하기 전까지 중화 시간까지 충분히 충분히 연화가 된다는 거죠. 여기 밑에 짧은 머리는 건강모기 때문에 연화가 안 되면 머리를 아무리 볼륨 매직기를 해더라도 머리가 뜹니다. 이렇게 연화를 충분히 보고 나서 시술을 하게 되면 낮은 온도를 쓰더라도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파마 볼륨펌 마는데 한 바퀴 반 정도? 그래서 웨이브를 심하게 주지는 않을 거예요. 모량이 좀 많은 편이고요. 또 지금 파마 웨이브 이렇게 세게 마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에 위에는 약간 볼륨 한 바퀴 반 말고요. 옆에는 다운 매직.
자, 중요해서 다시 한번 말하는데 위에 중화를 할 때 밑에 같이 중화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로드 아웃을 안 하고 밑에를 세척을 하고 나서 다운 매직을 한다고 했을 때 위에 로드가 부딪혀 가지고 말릴 때 굉장히 불편하고요. 시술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시술 내용을 정리하자면 위에 로드 중화하고 나서 로드 아웃 하고 전부 다 세척을 해버리고 밑에 중화 안 한 매직약 바른 부분 매직 볼륨 매직 하고 밑에만 크림 중화를 해서 마무리하는 겁니다. 자, 여기 화면을 보시면 지금 많은 부분 좀 다운시켜서 끝에 부분 한 바퀴 안 되게 이렇게 말았는데요. 왜냐하면 밑에 다운매직 한 부분하고 연결이 좀 잘 되게, 자연스럽게 잘 되게 많이 뜨지 않게 하려고 그렇게 한 거고요. 앞머리도 지금 마는 부분 너무 한 바퀴 반 이상 말아버리면 뒤집어져서 보기 안 좋으니까 한 바퀴만 말면 됩니다.
지금 굉장히 빠른 화면으로 돌리고 있는데 지금부터 윗머리 마는 거는 가까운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뒤에 말고 옆에 말고 앞머리 말고 그리고 나서 탑을 마는데 특별히 순서는 제가 정해놓고 말지 않는데 그냥 쉬운 데부터 이렇게 말아서 공략해 나갑니다. 평상시에도 이런 속도로 파마를 말면 정말 대박이겠죠? 옆 라인을 조금 다운시켜서 마른 걸 볼 수 있는데 옆통수를 너무 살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마른 겁니다. 약간 다운시키죠. 머리는 두상이나 모량 그런 거, 그 다음에 디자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섹션 양, 그 다음에 각도 그런 게 정해져요. 그러니까 항상 같을 수는 없고요. 어떤 머리는 양을 많이 잡고 모량을 또 적게 잡아야 되고 한 바퀴 말아야 할 때 있고 반 바퀴 말아야 할 때도 있고 두 바퀴 말아야 할 때도 있고, 초보자들이 보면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미용은 그때그때 그 상황에 맞게 손님하고 충분히 대화를 하고 그리고 경험도 좀 있어야겠죠. 그리고 나서 디자인을 하는 겁니다. 디자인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정답은 없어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봐서 내 경험치를 쌓아가지고 디자인을 하면 됩니다. 미용은 미창조입니다. 미창조. 내가 디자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용사들은 디자이너라고 하는 거죠. 요리를 할 때 레시피는 같아도 각자 사람마다 맛이 조금씩 틀린 이유는 손맛이 다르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자의 그 기본 틀에다가 그 각자의 기량과 손맛을 넣어서 요리를 완성하듯 머리도 그렇게 완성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중화를 안 했고 여기 풀르고 여기만 중화를 하고, 여기는 샴푸하고 나서 이제 여기 말린 다음에 매직기를 잡고 나서 크림 중화 할 겁니다.
지금 로트아웃하고 세척을 했는데 밑에는 중화를 안 한 거죠. 연화만 한 겁니다. 이렇게 말려가지고 글램팜 매직기 라운드 소짜리로 이렇게 볼륨 매직을 해줍니다. 이렇게 꺾어서 돌렸을 때 옆볼륨이 빵빵하게 살죠. 근데 중화하면 쫙 펴지겠죠? 펴지는데 일자로 펴지는 게 아니라 살짝, 아주 살짝 볼륨만 주고 이렇게 옆에 딱 달라붙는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역삼각형 라인이 나와서 머리가 아주 예쁘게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디자인이 되는 겁니다. 귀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시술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손님에게 귀를 잡고 귀 밑에 부분까지 라인까지 바짝 섬세하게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게 돌릴 때 너무 뜸들일 필요는 없고요. 수분은 지금 다 말렸고요. 그냥 라운드대로 그렇게 돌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크림 중화 흐르지 않게 수건 띠 매고 이렇게 하면 복잡하기 때문에 크림 중화, 저는 매직기 주문할 때 크림 중화 반절, 물 중화 반절 그렇게 주문을 합니다. 매직약 주문할 때. 그래서 요런 때 크림 중화를 쓰게 됩니다. 요즘 가수 중화들은 다 7분이죠. 근데 크림 중화는 10분 보라고 하는데 그냥 5분 봐도 무방합니다. 지금 전체 다 마무리 샴푸하고 말렸고요. 살짝 다듬어서 제품 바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화살표처럼 약간 역삼각형 각도가 예쁜 모양의 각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상 동네원장님.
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and follow your heart, doesn't matter how far. There.